아, 장사하죠. 구할까? YM 커피의 비전타임에서는 어떤 메뉴를 비법 전수해 주실 건가요?
날씨가 또 따뜻해지고 있고 YM 커피 프로젝트에서 가장 지금까지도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아이스 비엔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제시고를 위해서 특별히 비법 전수를 해주시는 너무 좋습니다.
네.
어떤 메뉴인지도 좀 한번 설명을 해주실까요?
네. 이제 비엔나 커피는 사실 비엔나라는 지역에서 시작을 해서 그 지명을 유래를 한 건데 마부들이 마시던 커피라고 해요.
네.
마차를 타고 가면서 넘치지 말라고 커피가 위에 크림을 덮어서 먹기 시작한 거를 비엔나 커피, 한 마리의 말이 끄는 마차라는 뜻으로 아인슈페너, 같은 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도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저희는 잘 나가는 메뉴 아니면 안 받기 때문에 <laughs> 사실 좀 많이 졸랐습니다.
네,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아, 네. 까다로우시더라고요. 네. 아, 네.
재료에 대한 소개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일단 크림이 필요한데 크림은 식물성 휘핑크림, 동물성 휘핑크림이 있어요.
네. 두 개를 다 사용하나 보네.
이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적절하게 섞어서 사용하는데요.
네.
근데 음료에서는 식물성이 훨씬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네.
그 텍스처가 훨씬 쫄깃하고 그리고 무너지지 않는, 한 잔을 다 마실 때까지 크림이 유지가 되려면, 네, 뭔가 딱 먹었는데 한 두 입 먹었는데 다 크림 풀어져 버리면 좀 속상하잖아요.
네. 네. 크림이. 아, 그거 중요하죠. 비엔나 마실 때. 그쵸, 그쵸.
그래서 식물성을 베이스로 해서 크림을 만듭니다.
네. 다음 재료도 한번 소개해 주실까요?
아, 네.
네.
그러면서 저희는 원두는 하우스 블렌드, 이제 시그니처 블렌드, 홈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시그니처 블렌드고요. 이 원두는 굉장히 로스팅이 강하게 돼서 묵직하고 크림에 밀리지 않는 원두를 선택을 했어요.
아, 크림에 받쳐주는
네, 그리고 산미보다는 단맛 위주의 그런 커피고요.
단맛 위주의.
요게는 과테말라, 브라질, 인도네시아, 콜롬비아 그 네 가지가 들어가고 애프터 블렌드 하고 있습니다.
네. 오, 네 가지가. 좋습니다.
네.
커피에 대한 소개도 해주셨고요.
네. 그리고 이제 설탕 필요하고요.
네. 설탕.
그 다음에는 얼음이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아이싱을 할 수 있는 얼음 볼을 하나 준비하시고요.
아, 그쵸. 예.
물이랑 얼음을 채워서 하시고, 네, 크림을 이렇게 넣어서 칠 겁니다.
크림을 차갑게 할 수 있는. 네. 간단하네요.
네.
예, 그러면 한번 바로 만들어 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먼저 크림을 먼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커피를 내릴 거예요.
네.
크림을 먼저 계량을 할 건데요. 크림은 드실 만큼만 만드시는 게 좋겠죠.
네.
그래서 설탕의 비율이 제일 중요해요.
네.
설탕은 10% 정도, 네, 사용하시면 됩니다.
10% 정도? 아, 내가 크림을 100ml 넣었다면 설탕은 10g 정도.
자, 계량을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100g을 만들 거고요.
네.
지금 식물성을 80g, 네, 이렇게 넣어서 맞췄고요.
얼추, 예.
얘를 몇 그램 넣어야 되죠?
설탕. 설탕 10g 넣어야 됩니다.
네, 10g 넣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두뇌 풀가동. 방금 두뇌 풀가동.
얼음을 넣고 크림 칠 때 또 중요한 게 텍스처가 엄청 중요해요.
아, 그쵸. 예, 어느 정도로?
그래서 저희는 너무 되지 않게, 약간 흐름성이 있을 정도, 그러면서 좀 쫄깃할 정도.
아, 너무 되지 않게? 살짝 흐름성 있을 정도? 네.
너무 흐름성 있게 한다고 해서 너무 덜 치면 그냥 커피랑 텍스처가 대비가 좀 덜 돼서 네, 매력이 좀 떨어지는.
아, 그냥 흘러버릴 것 같아. 예.
네. 그러면 치면서 위에 결이 보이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 이제 확인을 하면서 쳐주시면 돼요.
네.
네, 다 됐습니다. 꺼내지 말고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커피를 추출할 거고요.
네.
원두를 분쇄해야 되는데 원두의 양은 한 잔 내릴 때는 보통 30g 정도 사용하고요.
네. 원두 많이 들어가네요.
네, 많이 들어갑니다.
오. 이미지는 커피가 굉장히 진할 것 같은데 한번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실상 저희는 아이스는 칼리타 101D dripper를 사용을 해서 내릴 거고요.
네.
분쇄도는 좀 가늘게, 오늘 집에서 사용하실 거기 때문에 저울 없이 추출하는 거 알려드릴 거고요. 실제 저희 매장에서도 저울 사용하지 않고 추출하고 있습니다.
진짜요?
네네네.
아, 그래서 커피 맛이 다 달랐던 거예요. <laughs> 저울 없이 하는 거 굉장히 궁금해졌습니다. 네.
저희, 네.
<laughs>
먼저 서버에다가 얼음을 가득 채울게요. 그래서 원두를 그라인딩 해보겠습니다.
네. 일반 핸드드립 굵기보다 조금 가는 느낌.
네, 가는 편. 네, 그래서 지금 물을 받았고요.
네.
온도는 89도에서 90도 사이로, 너무 낮으면 또 산미가 좀 도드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낮지 않은 온도에서 시작을 해서 약간 오히려 좀 쌉싸름해도 괜찮아요.
네. 네. 네.
오히려 크림한테 밀리지 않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추출할 때는 처음에 뜸을 들여요. 뜸 들이겠습니다. 얇고 빠르게.
처음에는 충분히 적셔준다는 느낌으로 뜸을 들이기를 하네요.
네, 맞아요. 근데 아래 물이 너무 주르르 나오지 않게 해서 보면 표면이 이렇게 매끈해요. 처음에 부풀어 오르면서.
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구멍이 뚫리면서 뽕뽕 뚫리면서 약간 거칠어지거든요.
맞아요. 가스가 나오는 거겠죠.
네, 그래서 요 정도 좀 구멍이 뽕뽕뽕 뚫렸을 때 정도 들어갈게요.
네.
천천히, 추출은 아주 천천히 갈게요. 그래서 바깥으로 4바퀴 정도, 안으로 3바퀴. 알겠습니다. 7바퀴라는 숫자는 사실상 정답은 아니고요.
네.
그냥 기준을 어느 정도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바퀴 수를 기준으로 더 돌리고 덜 돌리고 해서 본인만의 레시피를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처음에는 얼음 포함해서 100ml 정도까지 추출을 쭉 해보겠습니다.
네.
네, 조금 더 추출을, 거의 물도 거의 끝까지 쭉 빼주시면 되세요. 그냥 블랙커피는 이렇게 하면 약간 좀 쓰고 떫을 수 있긴 해요.
네.
근데 비엔나라서 괜찮은 거거든요. 네. 굉장히 진하게.
네.
그래서 지금 150ml가 거의 됐어요.
네.
그리고 물이 거의 다 빠졌을 때쯤 네, 들어있습니다.
오, 맞아요. 네.
여기서 조금 더 걸고 조금 더 빠르게인데 크게 차이는 없어요.
밖으로 4바퀴, 안으로 3바퀴.
네. 그래서 물을 너무 굵게 빨리 끝내주면 물이 그만큼 빨리 차서 더 금방 빠지겠죠. 네.
조금 이렇게 섬세한 물줄기로 부어주는 게 중요하겠네요.
네, 천천히 부어줘서 물과 원두가 만나는 시간을 최대한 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250ml가 되면 물을 떼줍니다.
네. 딱 2차에서 추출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하면 이제 한 잔 분량인 거예요.
네.
아, 그리고 여기서 약간 그죠? 냉장고를 부탁해라는 프로그램 같은 거 보면, 요리 프로그램 보면 셰프의 킥 이런 게 있잖아요. 네, YM의 킥. 이 중요한데 위에 크림이 되게 단 편이에요. 근데 아래 커피는 되게 진하잖아요.
네.
그러면 사실 잘 조화가 어려워요.
그래요?
네, 그리고 위에 고체고 아래는 액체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넣는 게 바로 시럽 혹은 설탕이에요.
크림에 설탕은 들어갔는데.
네, 커피에도 들어가는데 얘도 많이 넣는 게 아니라 아주 조금만.
아주 조금?
얘는 한 용량 대비 한 5% 정도 채워주고요.
시럽을 넣는 거는 또 몰랐네요. 저는 이 커피만 한번 마셔볼게요.
이제 네, 한번 별론가요?
아니요, 맛있어요. 약간 계피가 없는 수정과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네. 아.
네, 달짝지근해요.
<laughs> 네.
예.
시럽을 넣었으니까요.
예. <laughs> 네, 좋습니다.
<laughs> 네, 그럼 한번 크림 올리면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볼게요. 크림은 스푼으로 떠서 넣어도 되고요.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부어서 주셔도 되세요.
부어서.
약간 쫄깃한 느낌이 나는 정도의. 네, 하지만 먹으면 되게 쑥쑥 들어와요.
오.
네, 기호에 맞춰서 위에다가 계피나 초코가루를 뿌려주시면 되세요.
진짜요? 계피나 초코가루?
네. 그래서 또 팁이 있어요. 그래서 빨대 없이 입에 묻히면서 먹는 게 또 매력적인. 그럼 한번. 아, 그래요. 그럼 저는 잠시 눈을 다른 데로 돌려보겠습니다.
<laughs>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laughs> 네, 한번 드셔. 네.
네. 이건 또 어떨까?
네.
다시 한번 마셔볼게요.
네.
왜 크림이 쫄깃쫄깃할까요?
네, 옆에서 이렇게, 네.
<laughs> 이게 좀 <laughs> 일단 크림이 쫄깃쫄깃한 게 굉장히 또 매력이 있었고, 그 뒤에 넘어오는 커피가 사실 쓰기만 한 커피보다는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시럽이 가미된 아이스 커피가 저는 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남자라서. <laughs> 그래요. 다행이네요.
그래서 더 디저트 같은 커피다.
맞아요, 맞아요. 다행이네요.
네.
아.
그래서 저는 처음에 그 생각을 했어요. 이게 에스프레소로 내린 게 아니라서 이게 약간 밋밋하지 않을까, 커피가 핸드드립으로 내린 거니까.
네.
그 느낌이 전혀 없어.
아, 그래요.
이거는 안에 들어가는 커피가 얼마나 더 마시기 쉽게 되느냐의 연구가 들어간 메뉴 같아서
아, 맞아요. 네. 일단 이런 맛을 내려면 원두를 저희 걸 사용하셔야 돼요. 네.
<laughs> YM 커피의 비엔나 커피를 또 마시니까는 젯씨딜 할 시간이 왔어요.
<laughs> 아,
예. 젯씨고의 구독자분들에게 의미 있는 선물을 드리는 젯씨딜 시간인데,
네.
아이스 비엔나 커피를 매장이 두 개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연신내하고 구파발 두 매장에 일주일 정도 맛볼 수 있게 하는 게 어떨까?
네. 네.
각 일주일 정도.
일주일. 오늘 제가 원래 한 3일 정도를 생각했어요.
<laughs>
근데 오늘 저희 너무 잘해주시고 또 그래서 마음을 좀 더 열어서 말씀하신 것처럼 일주일 동안 드셔보실 수 있도록 한번 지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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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주일 동안? 와.
근데 대신 조건이 있어요. 세상에 공짜가 없죠.
아, 그쵸.
네, 대신에 젯씨고 이제 구독을 해주시고, 그리고 저희 또 용다방이라고 치면 <laughs> 저희 유튜버 채널이 나오는데, 용다방을 구독과 알람 설정 해주시면 양쪽 매장에서 드셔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네. 유튜브에 용다방. 아. 네. 네. 6,000원 벌기 굉장히 쉽죠? 그죠?
그럼요.
예. 두 명이 오면은 두 분 다 커피 공짜로 받고 그 다음에 남은 돈은 케이크 시키면 돼.
그쵸.
아.
아, 그렇죠. 한 잔, 보통.
<laughs> 못 오시는 분들, 뭐 지방에 계신 분들, 그 다음에 또 직화로 로스팅한 이런 비엔나 커피와 또 잘 어울리는 원두를 전국 방방 곳곳으로 나가면 어떨까 해서 저희 GSC가 YM 커피와 어울리는 매력적인 생두를 드리고 이렇게 로켓 배송을 해주시면 어떠실지.
네. 아, 그런 분들 있죠. 네. 네. 아. 네. 아. 그걸 할 수 있죠, 충분히.
아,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평균적으로는 이제 30분께 보내드리는데 용다방까지 포함을 해서 한 40분께 원두를 보내드리는 걸로 결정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구독 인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제시고도 그리고 용다방도 커피에 관한 콘텐츠를 굉장히 유익한 콘텐츠를 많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카페 창업을 앞두고 계시거나 운영하고 계신 분들, 혹은 집에서 즐기시는 분들, 홈 바리스타 분들까지도 다 아우를 수 있는 두 채널인 것 같아요. 적극적으로 젯씨고 저희 용다방 두 군데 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용다방. 네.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laughs>
아, 네. 비싼 생두 주세요.
어차피 회사의 생두는 이제 제 돈이 아니기 때문에.
아, 네. 제일 비싼 걸로.
그러면 어딜 구할까?